장애인의 날을 앞두고 쪽방촌에서 노숙인과 장애인 섬김 사역을 펼치고 있는 창대교회를 찾아가 봤습니다.
부산 지역 청소년들의 자발적인 기도 모임 학교기도 불씨운동이 연합집회를 개최합니다.
세월호 참사 오 주기를 맞아 경기 안산 화랑유원지에서 추모 행사가 진행됐습니다.
안녕하십니까. GOODTV 뉴스입니다. 장애인의 날을 맞아 한국교회가 소외 이웃을 섬기는 일에 더욱 앞장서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쪽방촌에서 노숙인과 장애인 등 우리 사회 어려운 이웃을 섬기는 교회가 있어 관심을 모읍니다.
바로 서울 용산구 동자동에 위치한 창대교회인데요. 창대교회 설수철 목사를 만나 사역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한혜인 앵커입니다.
창대교회 설수철 목사는 이천십칠 년 사월 가정집을 개조해 소외 이웃을 위한 예배당을 마련했습니다. 교회에서도 차별받는 일이 빈번했던 노숙인, 장애인, 독거노인들이 마음껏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드릴 수 있도록 돕기 위해서입니다. 매 주일마다 이곳에선 쪽방촌 주민 삼사십 명이 함께 모여 예배를 드립니다. 사람이 많이 모이는 날에는 앉을 자리가 부족할 정도로 비좁은 공간이지만 성도들에겐 마음의 안식처가 됐습니다. 설수철 목사는 거주 공간이 없는 장애인과 노숙인에게 아버지와 같은 존재가 되고 싶다며 머물 거처를 함께 찾아주는 지퍼 사역에 마음을 쏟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장애인들과 노숙, 쪽방에서 사는 이들 데리고 그냥 저는 아버지 역할을 하고 그들은 아들, 딸 역할을 하면서 가정 회복하고 그들과 함께 찬양 선교단을 만들어서 찬양하는 친구는 찬양, 그리고 반주하는 친구는 반주를, 그리고 율동하는 친구들은 율동을 해서 좀 전국적으로 한 오십여 회의 찬양 부흥회를 인도하고 있고요.
작년에는 교회 성도 중 지체장애와 시각장애를 가진 장애인 부부가 결혼식을 치를 수 있도록 도왔습니다. 결혼 일 주년을 앞둔 부부는 교회의 도움으로 결혼식을 치를 수 있었다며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
저희를 되게 안 좋게 보시는 분들 때문에 저희가 상처도 많이 받았었는데 그 하나님이 깜짝 선물을 주셔가지고 저희도 그거를 한 이 주 전에 들었는데 어, 예, 그렇게 멋지게 치러주신다는 거예요.
저도 너무 감사드립니다.
설수철 목사는 장애인과 노숙인이 주인이 돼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교회를 만들겠다며 예수님을 쫓아 세상에서 차별받고 소외된 사람들을 섬기고 싶단 바람을 전했습니다. GOODTV 뉴스 한혜인입니다.
다음 세대 전도가 갈수록 어려워지고 있는 요즘 부산에서 특별한 기도운동이 전개돼 눈길을 끕니다. 부산 지역 학교들의 기도 모임, 학교기도 불씨운동 집회가 오는 오월 열릴 예정입니다. 학교기도 불씨운동은 학생들이 또래 친구들을 참여시키고 나아가 지역교회로 연계한다는 점에서 의미가 깊습니다. 학생들이 자발적으로 시작한 기도 모임은 부산 전역으로 확산돼 현재 백두 개 학교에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특히 학생들이 자발적으로 진행하고 여러 교회에 출석하는 학생들이 함께 모여 연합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또 지역교회와 담당 사역자가 학교 현장을 섬기며 학생들의 신앙생활을 돕고 있습니다. 일곱 번째로 열리는 학교기도 불씨운동 집회에선 청소년 교육 전문가인 곽상학 목사가 메시지를 전할 예정입니다. 집회는 오는 오월 이십오일 수영로교회에서 개최됩니다. 각 학교 학생들이 연합해 한자리에 모이는 만큼 찬양과 메시지, 공동체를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이 마련될 것으로 보입니다.
세월호 참사 오 주기를 맞아 경기 안산 화랑유원지에서 추모 행사가 진행됐습니다. 세월호 참사 오 주기 기억식은 희생자들을 기억하고 애도하며 안전사회를 염원하자는 취지로 마련됐습니다. 기억식을 주관한 피해자 가족협의회는 지금은 오 년 전 그날과는 달라져야 한다며 세월호 참사의 진상규명을 호소하고 국민들의 관심을 촉구했습니다. 이날 기억식엔 희생자 가족과 생존자 학생을 비롯해 주최 측 추산 오천여 명의 시민들이 참석했습니다. 유은혜 부총리, 이재명 지사, 여야 당대표도 자리에 함께해 애도의 뜻을 표했습니다. 기억식은 묵념, 추도사 낭독, 기억공연, 추도시 낭송 등의 순서로 진행됐습니다. 오 년 전 참사 당시 단원고 학생이었던 장혜진 씨가 희생된 친구들을 생각하며 쓴 편지글을 낭독하는 시간도 이어졌습니다. 곳곳에선 시민들이 눈물을 훔치며 희생자를 추모했습니다.
세계 곳곳의 주요 소식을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팔백오십 년 역사를 지닌 프랑스의 노트르담 대성당의 큰 불이 나 전 세계가 안타까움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진화 작업은 마무리됐지만 화재 원인이나 피해 규모 등은 아직 밝혀지지 않은 상태입니다. 자세한 소식 윤인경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프랑스 강변에 자리 잡은 노트르담 대성당 위로 짙은 연기가 치솟습니다. 보수공사 중이던 첨탑 주변에서 시작된 불은 순식간에 커다란 화염으로 번졌습니다. 현지 시간 십오일 저녁 프랑스 파리의 상징이자 인류의 문화유산인 노트르담 대성당에 난 화재에 전 세계가 충격에 빠졌습니다.
아홉 시간이 넘는 긴 진화 작업 끝에 불길은 잡혔지만 피해는 컸습니다. 대성당의 상징이었던 구십오 미터 높이의 첨탑이 무너졌고 팔백 년 이상 된 목재로 만들어진 지붕 구조물도 불에 탔습니다. 다행히 그 외 주요 구조물과 문화재들은 보존됐습니다. 에마뉘엘 마크롱 대통령은 대성당 재건축을 위해 국제적인 모금운동을 벌이는 등 지원 방안을 찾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북한 중학생들이 쓰는 교과서에 세월호 침몰 사고에 대한 내용이 실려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일본 아사히 신문은 이천십오 년 발행된 북한 교과서 중 중학교 삼 학년 사회주의 도덕 교과서에 세월호 관련 내용이 실렸다고 보도했습니다. 해당 교과서엔 세월호 사고와 관련 한국 정부가 구조와 진상규명을 요구하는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지 않았다는 내용이 담겼습니다. 아사히 신문은 또한 교과서에 북한에선 훌륭한 병원에서 무상의료를 받을 수 있다며 조국의 품이 없으면 우리도 바다에서 죽은 남조선 어린이처럼 될지 모른다고 적혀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언론계 최고 권위를 자랑하는 퓰리처상 수상작들이 발표됐습니다. 올해 수상작엔 트럼프 대통령의 재산 형성 과정과 미국 총기 참사 등을 다룬 보도가 선정됐습니다. 뉴욕타임즈는 트럼프 대통령이 부친으로부터 현 시세로 사천억 원 이상을 받았는데 이 중 상당 부분이 탈세에 해당한다는 보도로 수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로이터 통신과 에이피통신은 로힝야족 학살 사건과 예멘 난민을 다룬 보도로 국제보도 부문상을, 사우스 플로리다 선 센티널은 고교 총기 난사 사건을 다룬 공로로 공공서비스 부문 수상자로 선정됐습니다. 쓰리디 프린팅 기술로 세계 최초로 혈관 조직을 갖춘 인공심장이 제작됐습니다. 이스라엘 텔아비브대 연구팀이 공개한 인공심장은 체리 한 개 정도의 아주 작은 크기입니다. 지금까지 쓰리디 프린팅 기술론 심장 구조를 재현하는 수준까지만 가능했는데 혈관세포와 심실까지 갖춘 심장을 만들었다는 점에서 획기적인 진전으로 평가됩니다. 연구팀은 살아있는 세포를 기반으로 한 바이오잉크를 원료로 쓰는 프린팅 기술을 이용했다며 향후 장기 이식 의학기술 발전에 중대한 이정표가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일본에서 사월은 입학식이 열리는 시기입니다. 그런데 일본 대학 입학식엔 독특한 풍경이 있다고 합니다. 신입생들 복장이 하나같이 검정색 양복 차림이란 건데요. 다노 다이스케 고난대 교수에 따르면 신입생 복장이 검정색 정장으로 자리 잡은 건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부터 이천 년대 초반입니다. 취직 빙하기로 불리던 당시 다른 사람과 비슷하게만 하면 적어도 감점을 당하지 않는다는 인식이 강해지면서 무난한 검정색 정장이 유행한 건데요. 정장을 아예 신입생 때 준비해두잔 분위기가 만들어지면서 지금처럼 대학 입학식이 검정일색이 됐습니다. 하지만 최근엔 오히려 자신다움을 강조해 가산점을 기대하는 게 좋다는 의견도 나오고 있습니다.
GOODTV 뉴스 윤인경입니다.
오늘의 사회 이슈를 김민정 기자가 종합해드립니다.
오늘의 이슈 포커스입니다. 우리나라 그룹 오너 일가 삼십삼 퍼센트는 최소 세 개 이상의 계열사 등기이사를 겸직하고 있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기업 경영성과 평가 사이트 씨이오 스코어에 따르면 공정거래위원회가 지정한 육십 개 대기업에서 계열사 등기이사로 등재된 오너 일가는 총 이백일 명이었습니다. 이 가운데 세 개 이상 계열사에서 등기이사를 맡은 오너 일가는 전체의 삼십이 점 팔 퍼센트인 예순여섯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기업의 의사결정 권한을 갖고 있는 등기이사직을 많이 보유하는 것은 과도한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을 뿐 아니라 부실 경영의 소지도 될 수 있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어린이집과 유치원 통학버스 운전자가 운행을 마친 뒤에 어린이 하차 확인 장치를 작동하지 않으면 범칙금을 내야 합니다. 운행을 마친 통학버스에 남겨진 어린이가 없도록 확인하는 내용을 담은 도로교통법 개정안이 십칠 일부터 시행됩니다. 하차 확인 장치는 운전자가 차량 운행을 종료한 뒤 삼 분 이내에 맨 뒷좌석 쪽에 설치된 확인 버튼을 누르지 않았거나 어린이 방치가 확인될 경우 경고음 등이 나게 돼 있습니다. 장치를 작동하지 않았다가 적발되면 승합차 운전자에게는 십삼만 원, 승용차 운전자에게는 십이만 원의 범칙금과 벌점 삼십 점이 각각 부과됩니다. 미국의 아이티 업계를 대표하는 애플과 퀄컴이 대규모 특허 분쟁에 대한 합의를 이룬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현지 언론에 따르면 양사는 연방법원이 구성한 배심원이 공개 변론을 진행하던 중에 극적으로 합의에 도달했습니다. 법적 소송에 들어간 지 약 이 년 만입니다. 앞서 애플은 통신 모뎀칩을 공급하는 퀄컴이 과도한 로열티를 부과했다면서 최대 이백칠십억 달러, 한화 삼십조 원에 달하는 손해배상을 청구했습니다. 퀄컴도 애플이 로열티 지급 계약을 위반했다며 칠십억 달러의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이번 합의는 사월 일일 기준으로 효력이 발생합니다. GOODTV 뉴스 김민정입니다.
주요 단신입니다. 한국교회가 강원도 산불 피해를 입은 이재민들을 돕는 가운데 미국 한인교회들도 동참의 뜻을 밝혔습니다. 남가주 교계가 주축이 된 강원 재난피해 미주 연합후원회는 강원도 피해에 작은 도움이라도 되어야겠다는 마음으로 교계와 단체, 교민이 하나가 돼 연합체를 구성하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연세대학교 신과대학과 연합신학대학원이 청연제의 캘리그라피 문화선교회와 함께 연세대 설립자 언더우드 선교사의 캘리그라피 어록 전시회를 연다고 밝혔습니다. 학교 측은 올해가 언더우드 선교사의 탄생 백육십 년이 되는 해인 만큼 그가 남긴 편지와 연설, 서적 등에서 발췌한 스물일곱 개의 어록을 작품화했다고 말했습니다. 작품은 오는 삼십 일부터 연세대 학술정보관 일 층 전시실에서 관람할 수 있습니다.
한국교회 총연합이 지역사회 교육과 문화 지원을 전문으로 하는 더불어 배움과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한교총은 더불어 배움이 진행하는 각종 사업에 대해 회원 교단들과 함께 협력하고 더불어 배움은 사업의 계획과 진행, 홍보에서 한교총 명의를 사용하기로 했습니다. 유엔 인권이사회가 다음 달 열리는 보편적 정례 검토를 앞두고 북한이 유엔에 제출한 국가보고서를 공개했습니다. 보고서는 특별감사관 보고서를 통해 북한 내 처형과 고문이 아직도 빈번하게 자행되고 있다며 이를 중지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반면 북한은 내부적인 노력을 통해 인권 문제를 개선했다고 반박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굿티비 뉴스는 인터넷 신문 데일리 굿뉴스를 통해서도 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